오늘 본문 바로 앞에는 변화산 체험에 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변화산 사건, 변화산 체험은 어떤 내용이며 또 어떤 의미가 있는가? 마가복음 구 장 이 절부터 한번 잠시 보시겠습니다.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옷이 광채가 나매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매우 희어졌더라. 예수님께서 변화산 위에 올라가셔서 제자들 앞에서 변형되셨다. 이 변형되다, 영어로는 transfigure라는 단어인데 이 말의 헬라어 말은 이것은 어떤 뭐 분장도 아니고 변장도 아니고 또 성형수술한 것처럼 <clears throat> 뭔가를 살짝 바꾼 것이 아니라 완전히 변화된 것을 의미합니다. 마치 애벌레가 나방이 되고 나방이 나비가 되듯이 원래의 모습과 너무나 다른 완전히 변형된 그러한 일을 가리켜 말할 때 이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분명히 예수님이신데 이전의 모습과는 완전히 구분되는 영광스럽고 아름다운 이 세상의 존재가 아닌 천상의 천국의 모습을 느끼게 하는 그런 모습으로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단지 옷만 하얘진 것이 아니라 그 모습이 변형되셨다. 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 앞에서 이렇게 변형되셨을까? 세 가지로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바로 이분이 우리와는 다른 하나님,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예수님께서 변형되실 때에 혼자 계신 것이 아니라 그 옆에 누가 있었습니까? 천사들? 모세와 엘리야가 있었어요. 모세와 엘리야는 구약 성경을 대표하는 두 사람입니다. 모세가 율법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해주었고 엘리야는 선지자의 대표입니다. 그러니까 율법과 선지자가 증거하고 이스라엘 백성이 기다려온 메시아가 바로 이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확정해 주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예수님께서 변형되신 그 모습은 장차 예수 안에 있는 우리가 그렇게 아름답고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형되어 저 천국에 살게 될 것을 보여주는 예고판입니다. 할렐루야. 예. 여러분, 지금도 아름답고 우아하지만 장차 주님 오실 때 우리가 변형되면요, 눈이 부셔서 볼 수 없을 정도로 예, 그렇게 아름답고 거룩한 모습으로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베드로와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이렇게 변화산에서 변형되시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 신기하고 놀랍고 좋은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가 뭐라 그랬어요? 주님, 우리 여기서 초막 셋을 짓고 모세와 베드로, 모세와 엘리야와 함께 영원히 여기에 머물렀으면 좋겠습니다. 이곳이 좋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아름답고 영광스러운 모습이지만 그곳은 영원히 살 곳이 아니에요. 아니, 앞으로 영원한 천국에서 그렇게 살 것이고 적어도 지금은 그렇게 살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데리시고 산 아래로 내려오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나중에 영광스러운 천국에서 아름다운 모습으로 주님과 더불어 영원히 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와 엘리야, 그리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과 우리가 늘 읽어왔던 이 성경의 많은 사람들과 더불어 영원한 기쁨 속에서 주님을 찬양하며 살아가는 날이 반드시 오는 줄 믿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아니에요. 지금은 천국이 아니에요. 지금은 현실 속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데리고 산 아래로 내려오셨을 때 그 삶의 현장은 어떤 곳이었는가? 변화산에서 내려오신 예수님과 제자들이 어떤 일을 만났는지를 한번 보셔요. 십사 절입니다. 이에 그들이 제자들에게 와서 보니 큰 무리가 그들을 둘러싸고 서기관들이 그들과 더불어 변론하고 있더라. 제자들이 많은 사람들 속에서 서기관들과 변론하고 있습니다. 서로 다투고 있다는 거예요. 논쟁하고 있다는 거예요. 긴장감이 있습니다. 자, 십칠 절. 무리 중에 하나가 대답하되 선생님, 말 못하게, 말 못하게 귀신 들린 내 아들을 선생님께 데려왔나이다. 귀신이 어디서든지 그를 잡으면 거꾸러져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그리고 파리해지는지라 내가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내쫓아 달라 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하지 못하였더라. 못하더이다.
알고 보니까 한 귀신 들린 아이가 있었는데 그 아버지가 제자들에게 찾아와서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근데 그 아이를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 없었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율법에 대해서 정통한 서기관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이 거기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다는 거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실입니다. 비록 내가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를 믿고 또 은혜를 받고 놀라운 체험을 하였다 할지라도 우리 삶에 여전히 내가 핸들할 수 없는 그러한 문제들이 있다는 거예요. 어떤 문제를 해결하면 또 다른 문제가 있고, 또 그 문제를 해결하면 이번에는 더 많은 문제가 나에게 찾아오고, 그래서 현실 속에 늘 긴장과 갈등과 다툼과 분쟁이 있는, 이것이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이에요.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문제 없는 교회가 없습니다. 왜요? 교회는 천국이 아니기 때문에, 이 땅에 있는 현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끔, 정말 가끔 너무 좋은 교회, 평안한 교회, 정말 성경적인 모습 그대로인 교회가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믿습니다. 결코 그렇지 않다는 것을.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그렇게 보이는 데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는 겉으로 봐서 그런 거예요. 아무리 좋은 교회로 소문나도 그 내부로 들어가면 여전히 문제가 있어요. 갈등이 있어요. 겉으로 봐서 그래요. 또 하나, 시간이 지나가 보면 알게 돼요. 지금 잠시 그렇게 보일 뿐이에요. 시간이 지나가면 또 교회에 많은 문제가 보이게 됩니다. 교회는 세상에 발을 딛고 있고 세상 속에서 사는 사람들이 모인 것이기 때문에 문제가 있고 다툼이 있고 싸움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은 전쟁터와 같은 곳입니다. 전쟁터 같은. 그냥 사람들끼리 서로 갈등하고 싸우는 전쟁터가 아니라 배후에 악한 영이 역사하는 전쟁터예요. 변화산 꼭대기에서 영광스러운 하나님 나라의 모습은 장차 우리가 경험하게 될 천국의 모습이지만, 그러나 산 아래의 현실은 사람들끼리 서로 다투고 갈등하고 또 그 배후에 악한 영이 득세해서 역사하는 그러한 전쟁터.
그래서 에베소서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에베소서 육 장 십 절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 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함이라. 성경은 우리가 현실 가운데서 싸워야 할 싸움이 혈과 육을 대적하는 싸움이 아니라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하는 영적 전쟁이라고 분명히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전쟁이에요. 여러분 느끼십니까? 혹시 아직 내가 살아가는 인생이 마치 세상에 소풍 온 것처럼, 관광하러 온 것처럼 그렇게 편안하고 즐겁고 행복하다라고 느낀다면 우리는 아직 인생을 다 아는 것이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다. 인생은 전쟁터예요. 때때로는 내가 힘겹게 싸울 만하지만 때때로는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컨트롤할 수 없는 절대적인 역부족을 느낄 수밖에 없는 그런 전쟁터입니다. 악한 영이 역사하는, 사자가 우는 사자처럼 마귀가 우리를 삼키려고 발버둥치는 그러한 긴장감이 전운이 감도는 전쟁터. 그러면 이런 현실 속에서 세상이 이런 것이라면 우리 믿는 사람은 어떻게 이 전쟁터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나를 집어삼키려고 혈안이 되어 있는 그 악한 마귀에게 어떻게 하면 대적할 수 있고 승리할 수 있을까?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그 비결을 우리에게 두 가지로 알려주셔요. 하나는 제자들에게 알려주셨고요. 하나는 귀신 들린 그 아버지, 아이의 아버지에게 알려주셨습니다. 그 두 가지가 무엇인가? 예수님의 제자들은 귀신 들린 아이를 장악하고 있는 악한 권세를 대적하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 악한 영이 역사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대적해야 돼요. 그냥 우리가 아무 생각 없이 밥이 되면 안 돼요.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있으면 결코 사탄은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우리를 흔듭니다. 무너뜨립니다. 온갖 장난을 다 합니다. 그래서 대적해야 돼요. 그러나 제자들은 대적하지 못했어요.
이십팔 절을 보십시오. 나중에 예수님에게 찾아와서 조용히 이렇게 질문해요. 제자들이. 이십팔 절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왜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을까? 원래 제자들이 그렇게 할 줄 몰랐기 때문에, 그들에게 그런 능력이 없었기 때문에 그랬을까요? 아닙니다. 마가복음 육 장에 보면 마가복음 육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둘씩 짝지어 파송하는 내용이 나와요. 그래서 각 동네를 돌면서 복음을 전했는데 그때 병든 자가 고침을 받고 귀신 들린 자가 쫓겨남을 당하고, 그래서 그들이 너무나 놀라고 기뻐서 예수님에게 달려와서 보고를 했어요. 주의 이름으로 귀신이 쫓겨나가는 것을 우리가 보았나이다. 하나님의 능력이 놀라웠습니다. 이게 바로 마가복음 육 장에 있었던 내용이에요. 또 그게 소문이 났기 때문에 지금 귀신 들린 하나의 아버지가 그 제자들을 찾아와서 다시 도움을 요청한 거예요. 그런데 그들은 할 수 없었습니다. 예전에는 했지만 지금은 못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한번 능력이 있다라고 해서 계속 있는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 능력이 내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럼 왜 제자들이 그렇게 하지 못했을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답변하십니까? 이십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마지막 절입니다. 이십구 절 시작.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제자들이 처음에는 성령을 의지하고 기도의 능력으로 그 일을 감당했었는데 어느새 방심해 버렸어요. 어느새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저절로 되는 줄 알았습니다. 예전에 했기 때문에 또 할 수 있는 줄 알았습니다. 그렇지 않았어요. 사도행전에 보면 기도 외에는 왜 다른 방법이 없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사도행전의 가장 중요한 성경 구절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이잖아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그 권능이 어디에서 나와요? 성령을 통해서. 성령이 임하시면. 오직이라고 그랬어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다른 방법으로는 안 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전쟁은 영적 전쟁이기 때문에 나에게 능력이 없고 오직 성령이 임하실 때, 성령이 나를 통해서 역사하실 때, 내가 기도를 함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능력을 덧입을 때 이 영적 전쟁에 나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바로 성령의 능력을 의지해서 기도함으로 사탄의 권세를 깨뜨린 이야기가 바로 사도행전이에요. 베드로와 요한이 태어나면서 앉은뱅이 된 자를 일으킬 때에 나에게 금과 은은 내게 없지만 나에게 있는 것으로 너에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라, 이렇게 선포했을 때 그 기적이 일어난 이유가 뭐예요? 베드로와 요한이 성령 충만하였어요. 성전 미문으로 기도하러 들어갈 때에, 기도할 때에 그 일이 일어났어요. 여러분, 베드로가 감옥에 갇힌 일이 있었습니다. 이미 예루살렘에 대핍박이 일어났어요. 야고보가 죽었습니다. 순교했습니다. 이제 베드로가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 다음 날이면 베드로가 순교를 당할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그날 밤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천사가 내려와서 지진이 일어나고 옥문이 열리고 베드로가 걸어서 그 옥문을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간수가 아무도 제재하지 아니하고 아니 베드로를 보지 못했습니다. 언제 그 일이 일어났습니까? 예루살렘 교회 사람들이 합심해서 베드로를 위하여 기도할 때에, 기도할 때에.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감옥에 갇혔습니다. 엄청나게 매를 맞았습니다. 죽을 지경이었어요. 그리고 깊은 감옥 속에 착고에 발이 묶여 있었지만 옥문이 열리고 간수가 구원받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어요. 언제요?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찬송할 때에. 여러분, 기도할 때에 악한 영이 물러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습니다. 우리 이영재 장로님 참 원인을 알 수 없는 그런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온 성도가 합심해서 기도할 때 우리 교회 여러 가지 일들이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고 정체를 알 수 없는 그러한 어려움 가운데서 또 우리 장로님 다시 회복되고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로 이게 사도행전의 이야기였어요. 우리가 악한 영과 대적해서 싸울 수 있는 무기, 단 하나의 무기는 바로 기도하는 거예요. 이 싸움에서 이기려면 기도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어떤 분은 아, 참 교회가 좋다, 평안하다, 아름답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꼭 그렇지 않습니다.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제 오 년째 지나가고 있지만 앞으로 더 어려움이 있고 시험이 있고 문제가 생겨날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립니다. 그럴 때 불평하지 마십시오. 불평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러나 기도하십시오. 우리가 어려움을 이겨내려면, 악한 영의 그러한 흔드는 역사에 대적하려면 기도 외에는 아무것도 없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면요, 내가 시험에 들었다가도 내가 마음이 불편하다가도 기도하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요, 기도하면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지기 시작해요. 하나님의 마음이. 기도하면 다른 사람의 아픔과 상처가 보이기 시작해요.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지지 아니하고 내 마음이 중요한 거예요. 내 마음. 내가 불편한 것, 내가 힘든 것, 내가 오해받는 것, 내가 무시받는 것, 내가 당한 억울함, 이것이 결국 나를 핸들링하게 돼요. 근데 기도하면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지고, 기도하면 내가 아프고 힘들고 억울한 것보다 다른 사람이 느끼는 그 아픔과 서러움이 내 것이 되고, 그래서 그것을 감싸 안을 수 있는 사랑과 능력이 우리에게 나타나고, 그래서 교회가 회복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자, 이제 귀신 들린 아이의 아버지를 한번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예수께서 그 아버지에게 물으시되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하시니 이르되 어릴 때부터이다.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이 아버지는 평범한 보통의 아버지 아닙니까? 자식의 고통을 아파하면서 자식을 고치기 위해서라면 무엇이든지 하고 싶었던 그러한 가련한 아버지. 그래서 예수님을 찾았고 제자들에게 간청했지만 응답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께서 예수님께 다시 간청을 하는데, 예수님께서 이 아버지에게 요구한 게 뭐예요? 이십삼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예수님께서 요구하신 것은 믿음이었어요. 믿음. 그리고 한 나병 환자가, 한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나와서 뭐라고 했습니까? 주님, 원하시면 나를 깨끗게 하실 수 있나이다. 여러분, 나병은 나을 수 있는 병이 아니에요. 그것은 천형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나병 환자는 주님, 주님께서 원하시면 나를 깨끗게 하실 수 있나이다. 여러분, 이게 믿음이에요.
열두 해 동안 혈루증 걸린 여인, 내가 저분의 옷에 손을 대기만 한다면 내가 이 지긋지긋한 병에서 놓임을 받으리라. 믿음이었어요. 예수님께서 이 여인의 믿음을 보시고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맹인이었던 바디매오, 이게 지금 다 마가복음 이 근처에 나오는 이야기들이에요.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날 때부터 소경이었는데 다윗의 자손 메시아이신 예수님께 나아갈 때에 은혜를 입을 수 있다는 그 믿음. 여러분, 믿음 자체가 능력이 있는 게 아니에요. 믿음은 하나님의 능력을 입을 수 있는 통로가 되는 줄 믿습니다. 이십사 절 한번 보세요. 주님께서 믿음을 요구하셨을 때 이 아버지가 이렇게 합니다. 이십사 절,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믿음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면 믿음을 주님 앞에 드릴 수 있을까? 주님께서 나에게 요구하시는 믿음은 구체적으로 어떤 것인가? 우리가 믿음을 잘 이해해야 합니다. 어떻게 하면 믿음을 발휘할 수 있는지, 엑서사이즈 할 수 있는지 세 가지를 기억해야 돼요. 하나는 믿음은 순종입니다. 따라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은 순종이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여러분, 할 수 있거든, 이것은 가정이에요. 요행이에요. 희망입니다. 하지만 믿음은 가정도 희망도 요행도 아니에요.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이 말씀을 듣고 아버지가 즉시 태도를 바꾸었습니다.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순종이잖아요. 순종. 여러분, 단지 내가 알고 있는 것이 믿음이 아닙니다. 믿음은 명사가 아니라 동사예요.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다 할지라도 이 믿음을 순종함으로 나타낼 때, 엑서사이즈 할 때에 그 믿음의 역사함이 시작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믿음은 선포하는 거예요. 선포. 따라하시길 바랍니다. 믿음은 선포이다. 이 아버지를 보세요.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내가 믿는다라고 담대하게 선포했어요. 내 속에 있는 부정적인 생각이나 불신의 마음, 안 될 거라는 의심, 이런 것을 내 말로 나타내고 표현하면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없습니다. 내 안에 있는 믿음을 선포해야 하는 거예요. 로마서 십 장 십 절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있죠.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입으로 시인하는 것이 중요해요. 말로 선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부흥하지 못하는 연약한 교회는 믿음을 선포하는 것이 아니라 늘 불평하고 늘 원망하고 안 될 것 같고, 아, 우리 교회는 안 돼. 어려움이 있을 때 믿음을 선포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선포하는 믿음을 통해서 믿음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입으로 시인하고 말로 선포할 때 구원의 능력, 회복의 역사가 시작되는 줄 믿습니다. 자, 세 번째, 믿음은 마음으로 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마음으로 하는 것이다. 따라하세요. 예. 믿음은 마음으로 하는 것이다. 믿음은 머리로 믿는 것이 아니에요. 마음으로 믿는 것입니다. 보세요. 예수님께서 이 아버지에게 네가 믿느냐라고 믿음을 요구했을 때 믿습니다라고 말했지만 그 마음으로는 사실 얼마나 많은 생각과 갈등이 있겠어요. 내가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수고를 했는데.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도, 당신의 제자들도 결국 아무것도 하지 못했었는데 또 결국 헛수고가 아닌가. 우리 아들은 언제 깨끗해질 수 있을까? 그러나 이 아버지는 더 이상 근심하고 고민하고 갈등하지 않고 주님께 간청합니다. 주여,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옵소서. 정말 너무 리얼하잖아요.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소서. 너무 와닿지 않습니까? 내가 믿고 싶은데 그런데 잘 안 믿어지는 나의 연약한 믿음 때문에. 그러나 마음으로, 입으로 선포하고 마음으로 믿으려고 나섰던 이 귀신 들린 아이의 아버지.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이 사실 머리로 믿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삼위일체가 머리로 믿어지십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이셨다는 사실이 믿어지십니까? 동정녀에게서 한 아이가 태어났다는 것이 믿어지십니까? 머리로 이해하려고 하면 절대 해결이 안 돼요. 믿음은 마음으로 믿는 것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 전쟁터예요. 내가 전쟁터인 줄 실감하지 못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성경은 영적 전쟁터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악한 마귀가 우리를 흔들려고, 이 교회를 집어삼키려고, 우리에게 천국의 기쁨, 영원한 소망을 빼앗기 위하여 발버둥 치고 있는 것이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이요, 교회의 모습입니다. 이러한 때에 그 악한 마귀를 대적하기 위하여 기도 외에는 방법이 없어요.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마귀를 대적해야 합니다. 순종함으로 믿음을 드러내야 합니다. 선포함으로 믿음을 나타내야 합니다. 마음으로 믿음을 굳게 붙잡아야 합니다. 우리 교회가 기도하는 일에 더욱 힘쓰고 믿음에 더욱 굳게 서서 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잠시 한번 이걸 위해서 한 일 분만 같이 한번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귀한 말씀 또 우리가 들었습니다.